2라운드 6일차 경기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웰컴저축은행 웰뱅 피닉스 대 TS샴푸 푸라닭 히어로즈. 이미 세트 스코어는 2대0. 분위기 탄 TS샴푸 푸라닭 히어로즈의 김임권 선수가 초구를 치러 나옵니다. 여기서 이거 1이닝에 퍼펙트 큐 나오면 진짜 오늘 경기 레전드인데요.
<laughs> 그걸 바라십니까?
그렇지는 않지만 네.
<laughs>
분위기가
오, 이것도 좋은데요.
네. 아, 이건 좀 넘어가네요.
길게 나갑니다. 네.
일단 김임권 선수가 일찌감치 공을 쿠드롱 선수에게 넘겨줬고, 쿠드롱 선수는 뭐 거의 개인 투어 결승전 한 6세트 때의 그런 분위기로 경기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김임권 선수는 공 움직이는 모양 자체를 봤을 때 약간의 역회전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자, 쿠드롱 선수의 앞돌리기. 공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지금 공은 정말 환상적인데요. 앞돌리기 내공이 저렇게 바깥쪽으로 빠져있는 상태에서 저 공을 저렇게 자신 있게 보내네요.
네. 그리고 나서 뭐 덤덤하게 뭐 늘 그렇게 치는 것처럼 당연하게 저렇게 쿨하게 넘어가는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 이어지는 공격 뒤로 돌려치기 길게.
자, 뭔가 함정이 있었나요? 잠깐 멈칫했는데 50각으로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아, 포지션이
정말 정말 이렇게 신중하게 또 설계를 하는 건 참 오랜만에 보네요.
지금 분위기상 한 번 까딱했다가는 그냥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번 세트는 절대 넘겨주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가 보입니다.
네.
두껍게.
진짜 흰 공을 저렇게 보내서, 네. 이게 되게 쉬워 보이지만 저 정도 두께를 치면 내공 움직임이 완전히 죽어버리는 경우가 나오거든요.
예. 네. 하지만 쿠드롱 선수의 공은 아주 일정하게 잘 돌아다닙니다.
네. 정말 완벽하게 포지션을 만들려다가 지금 흰 공이 쿠션에 붙어버려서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옆돌리기를 응용한
더블 쿠션이요.
결국은 이제 종단이죠.
아, 각이 조금 덜 만들어졌네요.
네. 김임권.
근데 쿠드롱 선수의 좀 의지가 느껴지죠. 이번 세트는 절대 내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의지가 좀 느껴지는데요.
네.
자, 김임권 선수가 또 어떻게 해결을 할지. 자, 빨간 공을 밀어쳐서 그대로 다시 올라오게 하는.
밀어서 되돌리기. 아, 코너 타고 꺾여버렸습니다.
이건 절대 회전을 줘서는 안 됩니다, 사실은.
네. 지금 회전이 어느 정도 좀 들어갔죠.
네, 거의 원팀만 줘도 지금 같은 결과가 나와버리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순수하게 이 정도 각이면 전진력만 이용해서 그대로 레일을 타고 다시 올라오도록 하는, 그 방식을 사용해야죠.
정면에서 보니까 팁이 정말 조금 들어간 것 같은데도 확실하게 꺾여버렸어요.
네, 그렇죠. 자, 역시 짧게. 아, 네.
득점되고 조금이라도 바깥으로 빠져나온 쿠드롱 선수의 노란 공.
네. 완벽하게 컨트롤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쿠드롱 선수의 의지는 확실하게 반영이 된 것 같아요.
네, 느낄 수 있었죠.
네. 야, 이 공도
자,
정말 가볍게 처리했는데 저렇게 공이 잘 가네요.
아름답게 가죠.
예.
<laughs>
그냥,
그냥 알아서 찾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네. 그냥 톡 던져놓은 것 같은데,
근데 상당한 파워가 실려있는 공입니다.
그렇겠죠.
네.
쿠드롱 팔인데.
<laughs> 자, 내 공이 빨리 가서 이제 득점이 돼야 되겠죠?
네. 쿠드롱 선수가,
뭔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안 풀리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 정도라면.
네. 그래도 뭐 득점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쿠드롱 선수가 템포가 빠르면서 척척하면 그 상태, 그 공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공이라는 뜻이죠.
네.
시간이 좀 끌리는 걸 보면 이제 단장단으로 이어지는, 자, 플러스를 시도하는 것 같아요.
2점짜리.
와, 네.
아!
야, 이게 득점이 안 되고,
네.
각이 좋았는데 득점이 안 됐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쿠드롱 선수가 앞쪽을 쳐다보길래 플러스보다 오히려 단장단, 평상시에 이제 비껴치기 길게 그 방식으로 공을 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뱅크샷으로요.
네. 예.
자, 옆돌리기 짧게.
김임권 선수에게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워낙 평범한 공이었기 때문에 이건 꼭 맞추고 살려내야죠.
네. 약간 짧게 들어갔다면 베스트였을 텐데 조금 길게 떨어지면서 내공이 코너에 갇히게 됐습니다.
그렇죠. 저게 더 짧아서 바깥쪽으로 내공이 나왔더라면 굉장히 쉬운 공이 됐었겠죠.
네.
어려운 선택입니다.
자, 이게 쭉쭉 뻗어줘서
득점됐어요.
야, 저게 치기 전에 어느 정도 감기다 원쿠션에 갈지에 대한 좀 의문 상태로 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지금은 확실하게 구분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이건 감아친 게 아니라 그냥 끌어친 거예요.
그냥 끌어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쿠션에서 회전을 먹고 내려갈 수 있지, 만약에 원 쿠션으로 가는 길이 끌리지 않고 다이렉트로 간 다음에 two부터 감기기 시작했으면 공이 회전을 안 먹고 점점점 더 짧아지는 겁니다.
네. 네.
그 구분을 너무 잘하는 선수예요.
네. 1, 2목 잡고 다 쿠션에 붙어 있는데, 자, 차이가 잘 났고, 네, 성공합니다.
좋은데요. 네. 쿠드롱 선수가 아무리 잘하고 있더라도 이거 조금만 방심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김임권 선수가 지난 시즌 후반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올 시즌 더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팀리그를 통해서 더 성장할 것 같아요. 김임권 선수 개인에게는 정말 더 좋은 그런 기회죠.
오, 하.
아하, 칭찬을 너무 많이 했나요?
희한하게, 예.
<laughs>
칭찬하면 선수들의 득점력이 조금 무뎌지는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조금 두꺼웠죠.
네.
아무래도 그저 빨간 공이 신경이 쓰였는지, 네, 두께가 조금 두꺼워서 빠지고 말았습니다.
3이닝 6대3, 15점 단식 경기. 쿠드롱 선수 1이닝의 석점, 2이닝의 석점.
네, 쿠드롱 선수가 아주 즐겨치며 잘 치는 그런 앞돌리기죠.
네. 공이 뭐 꿀렁거리고 꿈지럭대고 이런 게 전혀 없네요.
그렇죠. 저 공만큼은 쿠드롱 선수가 아마 제가 본 바로는 가장 잘 치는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 앞돌리기만큼은.
3쿠션, 뭐 역대 모든 선수 뭐 이런 거 다 해도요.
네. 네네. 다른 선수들이 구사 안 하는 앞돌리기도 항상 자신 있게 구사하는 선수니까.
네. 이게 여기서 통? 아. <laughs>
아, 네.
자, 또 한 번 앞돌리기 찬스가 왔는데 빨간 공이 저 정도 서 있으면 거의 빅볼의 형태죠.
예.
자, 이게 득점이 되면서 나란히 섰어요. 자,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위치입니다. 네, 실수가 없을 상황이죠.
네, 성공.
<laughs> 쿠드롱 선수는 끝까지 보고 있는데 김혜연 선수가 먼저 브라보를 외쳤습니다.
네.
근데 저기 빠질 틈이 없었죠, 사실.
정말 운이 없다면 뭐 빠질 수도 있겠지만 그때 그냥 한번 웃고 넘어가면 되죠, 뭐.
그렇죠, 네. <laughs> 자, 여기서 쿠드롱 선수가 해줘야지만 이 웰빙 피닉스 팀 팀원들이 사기가 좀 올라갈 수 있어요.
네. 빨간 공을 뒤로 돌려치기를 치려고 하다가 타임아웃을 불렀어요.
네, 지금 얇게 쳐서 충분히 나오는 각이긴 한데,
비껴치기.
네, 저 오늘 정말 신중한 그런 시도를 하네요.
거의 이 정도면은 파이널에서 하나하나 정성껏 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렇죠.
네.
네. 근데 평상시의 속도가 아니다 보니까 공이 이렇게 좀 깔끔하게 편하게 쓰질 않아요.
네.
계속 조금씩 함정이 있고 좀 어려운 방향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사람마다 그 특유의 템포가 확실하게 살아나지 않으면 평소랑은 조금 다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
네, 옆돌리기. 살려놓는 거 보십시오.
여기서 네.
네, 정확합니다.
연속 득점 5점까지 늘어나면서 이제 15점까지 넉 점 남았습니다.
자, 앞공을 두껍게 칠 때 절대 이게 끄는 개념이 아닌 그 상태에서 분리가 되고 내공 회전 최대한 사는 이 모습. 정말 대단합니다.
네.
물론 실수할 수도 있지만 항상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쿠드롱 선수죠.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두껍게 갈 공은 아니에요. 쿠드롱 선수 스타일이라면 평범한 두께에서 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평범한 두께로 처리가 된다면 뭐 더 편하겠죠. 네, 성공.
네.
6점.
자, 아까처럼 그렇게 두껍게 쳐서 처리할 공이 아니었어요.
네.
네. 약간 낮은 당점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분리를 시키는 그런 모습이었죠.
걸어치기인가요?
네, 이 정도면 충분히 걸어치기 나옵니다. 당점이 높은 상태에서 약간 두껍게 만들어도 중간에 살짝 밀리는 모습만 나오면 되는 거죠. 됐어요. 아, 네.
아니 무슨
이게 지금 뭐 하나하나 짜내듯이 치는 것 같지만 뭐 절대 실수가 없네요.
예. 1세트 5이닝, 2세트 2이닝, 3세트는 뭐 3이닝에 끝나겠는데요, 이거. 와.
아, 정말.
이러면 풀세트 가도 2시간 안에 끝나겠네요.
네.
아, 팬들이 더 오래 치는 걸 보고 싶어 할 텐데 선수들이 기다려주질 않습니다. 세트 포인트. 옆돌리기. 이걸 과연 놓칠까 싶은데요.
네.
놓치지 않죠. 그것이 쿠드롱이니까.
아, 그렇죠.
3이닝에 9점의 하이런을 보태면서 15대 3.
아, 오늘 뭐 경기 정말 어마어마하네요.